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드리겠습니다. 언제나 많은 왕성한 활동을 해주고 계시는 6기 박수걸 명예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전종진 명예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2024년도를 정말 힘차게 서총회를 이끌어주신, 앞에서 묵묵히 이끌어주신 길영인 회장님 모시고 인사말을 청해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올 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씨라고 했는데 여기 와보니까 추위는 전혀 느끼지 못할 것 같습니다. 아마 이건 우리 원우님 한 분 한 분의 이 온기가 이렇게 합쳐져 가지고 우리가 용광로가 된 것 같습니다. 예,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보통 이렇게 송년회라고 하면 사실 이렇게 서로의 안녕을 묻고 또 이렇게 내년에 서로의 또 안녕을 이렇게 기원하는 그런 자리라 그럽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모두 안녕하셨습니까? 예, 하여튼 올해 좀 안녕하지 못한 일이 있더라도 또 여러 어려운 일이 좀 있었다 하더라도 이렇게 내년에는 그 안녕하지 못한 일은 안녕한 일로, 또 어려웠던 일은 좋은 일로 이렇게 그런 희망을 가지고 올 한 해 마무리를 잘하는 그런 송년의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이렇게 사정으로 이렇게 좀 조촐하게 송년회를 이렇게 조용히 한다는 의미에서 이렇게 올해는 이렇게 특별히 내빈 초청은 없었으니까 여러분 더욱더 이렇게 차분한 마음으로 좋은 시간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총원우회 회원 선후배님, 이 자리를 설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데 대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총회장으로 당선된 김상환 인사드립니다. 예, 저는 서초시의회 입사를 해가지고 13기회장 4년, 총원우 골프회장 5년의 경험을 토대로 해가지고 제가 갈고 닦은 실력을 바탕으로 우리 총원회가 더 혁신되고 변화되는 총원회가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겠습니다. 아울러 여러분들이 여기 계신 우리 원장님들께서 저에게 채찍을 가해 주시고 또 더 나아가 격려해 주시면서 우리 원회가 더더욱 잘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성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갑진년 새해 복 많이 갑진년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고 가정의 행운과 행복이 깃드시기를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저 2025년 신임회장님 잠시 무대 위에 서주시고요. 저 길영인 회장님 무대 위로 좀 모시겠습니다. 예, 꽃다발을 전해주는 아름다운 모습을 지금부터 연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사진 촬영해주세요. 아, 저기 중앙에서 해주십시오. 중앙에서. 네. 자, 아주 전체적인 당선 소감을 밝혀주신 김창환 회장님께, 예, 길영인 회장님께서 꽃다발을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무대 아래로 안전하게 내려가 주시고요.